탐구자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자, 우리 본문은 사도행전이고요. 10장 1절로 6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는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자, 우리 가이사랴라고 하는 도시가 나오고 또 하나 욥바라고 하는 도시가 나오는데 저기 빨간색 옆에가 파란 부분은 지중해고요. 저기 빨간색 부분쯤에 가이사랴라고 하는 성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욥바는 어디냐 하면 그 바로 밑에 저기가 욥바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약간 아래에 분홍색 표시로 되어 있는 곳 있죠. 저기가 예루살렘이요. 그러니까 위치가 어디쯤 되는지 좀 구분이 되시죠? 네. 성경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씀을 하는가 하면 가이사랴에 누가 살았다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이달리아대라고 하는 군대의 백부장 고넬료가 가이사랴에 살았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이사랴가 저기예요. 그래서 조금 올라가면 뭔가 톡 튀어나온 데가 있죠. 저 부분에 갈멜산이 있어요. 이사야가 불이 내려고 했던, 네, 거기에 갈멜산이 저기 좀 있습니다. 그 위에 갈릴리 바다가 보이죠? 자, 가이사랴는 어떤 도시인가 하면 헤롯 대왕이 그 로마 황제 가이사를 위해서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가이사를 위해서 만든 도시가 가이사랴예요. 그러니까 가이사, 가이사랴 비슷하죠? 네, 황제를 위해서 만든 도시입니다. 그리고 유대 지역의 행정 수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저기 누가 주둔하는가 하면 로마의 군대가 주둔을 했겠죠. 갈릴리 바다에 저기 가버나움이라는 곳에도 우리 백부장이 있었죠. 그러니까 여러 군데에 이 군대가 주둔해 있었고 거기에 군대 지휘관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우리 사도행전 10장은 로마 백부장 고넬료가 바로 저기 가이사랴에 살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욥바라고 하는 곳은 옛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고대 항구 도시였어요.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려면 저기 욥바라는 항구에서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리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성전을 짓는 이 자재가 어디서 왔는가 하면 저 위에 두로라고 있죠. 저 두로에서부터 배를 바다에다가 뗏목을 띄워가지고 저 욥바라는 항구로 들어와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운임 뭐라고 표현하죠? 이렇게 하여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그 도르가, 여러분 아시죠? 도르가 다비다라고 하는 그 도르가가 저기 욥바에 살고 있었는데 저기서 죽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도르가를 살려준 곳이 바로 저기 욥바라고 하는 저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베드로가 환상을 본 곳이 또한 저기 욥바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 뒤에 나옵니다. 자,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으로 지금 성경이 소개하고 있는가 하면 일반적 우리 프로파일이라 그러죠. 어떤 사람이나 어떤 대상을 특성이라 이런 걸 요약한 그러한 것들을 우리 프로파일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우리 고넬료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면 일반적으로는 귀족이었고요. 또 우리 사도행적에 보면 고넬료는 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가이사랴에 거주했다라고 되어 있고, 이달리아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이탈리아, 로마 군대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앙적으로는 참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아주 첫 번째로 경건한 사람이었고, 온 집으로 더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이 아니에요. 로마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가 지배하고 있는, 식민지로 지배하고 있는 유대 나라의 신앙을 받아들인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부자니까 재물이 있으니까 좀 여유가 있잖아요, 삶에. 그죠? 그러니까 좀 가난한 백성들, 어려운 백성들을 많이 자기 재물을 가지고 이렇게 구제를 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 성경이 뭐라고 기록하는가 하면 하나님께 항상 뭐 하는 분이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데 이 고넬료라고 하는 이 로마의 이방인 백부장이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사람이었는데 부족한 게 하나 있었어요. 뭐가 부족했냐면 정말 이 사람은 진리를 탐구하는 그 구도자였는데 복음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어요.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또 십자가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이해가 부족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 고넬료는 어떻게 이 복음을 알게 됐는가 하면 유대인들과의 접촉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이제 얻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고넬료라고 하는 인물이 이곳 유대 나라의 가이사랴의 백부장으로 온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큰 은혜였어요. 그죠? 만약에 이 사람이 유대의 여기 백부장으로 안 오고 어떤 다른 데 가서 이렇게 백부장을 했다면 복음을 접할 기회가 없었을 수도 있는데 아마 하나님의 섭리가 이 고넬료로 가는 사람을 이렇게 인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유대인들과의 접촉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었다면 은혜로 구원받는 어떤 그런 신앙을 바로 배웠을까요? 아니면 율법주의적인 약간 그런 쪽으로 이렇게 갔을까요? <laughs> 그랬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말씀하고 있고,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 그 동정심이 있고 그래서 선행을 많이 베풀었고 구제를 많이 한 그런 사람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살면서 정말 내가 이렇게 이런 길로 내가 인생을 가야 할까? 아니면 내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이런 방향으로 할까? 이렇게 할까? 참 이렇게 난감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 고넬료가 항상 하나님께 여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복음에 대한 이해는 약간 떨어졌지만 이 사람의 신앙하는 모습을 보면 어떤 사람보다도 경건한 사람이고 항상 하나님의 권고와 인도하심을 구하는 정말 신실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삶의 계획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네. 참 본받아야 할 그런 거죠. 그리고 항상 가족제단을 쌓았습니다. 아마 아침 저녁으로 항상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온 가족들을 다 모아놓고. 정말 오늘날 올바른 신앙의 어떤 표본을 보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받은 바 빛대로 실천하며 사는 생애. 예. 무엇 하나 나무랄 것이 없는 너무너무 신실한 사람이에요. 자, 우리 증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 말씀이 하나의 죽은 문자에 지나지 않는다. 그들은 말씀을 들으나 그 말씀을 자신들에게는 적용시키지 않고 이웃에게 적용시킨다. 그러니까 우리 증언에 이렇게 살펴보면 많은 부분에 뭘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으면요, 우리에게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우리 신앙에 어떠한 성장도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는 것도 중요한데 뭐 하는 거예요? 실천하면서 사는 거예요. 고넬료가 그렇게 살았어요. 받은 바 빛대로, 그 빛대로 이렇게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 그러면 저렇게 다 순종하고. 여러분, 순종이 나쁜 게 아니에요. 율법주의와 이 순종은 다른 거예요. 고넬료는 받은 바 이 빛대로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정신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목사에게 보내는 권면에 보면 참된 경건은 그대의 실생활 속에서 말씀대로 사는 것을 의미한다. 말씀의 실천 없이는 그대의 공헌이 전혀 가치가 없다. 그러니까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우리의 신앙의 공헌이 가치가 없어요. 우리가 말씀을 많이 듣기는 듣는데 그 말씀을 내게 꼭 필요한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에 내가 받은 빛대로 살고자 하는 실천적인 삶이 없으면 다 헛거예요. 네. 근데 고넬료는 그 말씀대로 산 사람으로 보입니다. 이게 고넬료의 경건이었습니다. 경건은 뭐 이렇게 엄숙하게 뭐 하여튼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니고, 그죠? 네. 경건은 엄숙하다기보다는 친절하고, 그죠? 다른 사람에게 상냥하고 예모가 있고, 그죠? 경건은 이렇게 뭔가 어둡고 엄숙하기보다는 밝고 발랄하고 친절하고 그런 게 경건이에요. 그죠? 네. 우리 모두의 경건은 참 우리가 고넬료의 이런 경건을 우리가 참 닮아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참 듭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야고보서에도 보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그러니까 이기심을 가진 사람, 자신만을 위해 재물을 사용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늘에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기심을 가진 사람을 결코 하늘에 들여보내지 않습니다. 우리가 근데 이기심이 있나요? 우리 마음에? 있어요. 이기심의 근본 뿌리가 하나도 없다는 뜻이 아니라 이기심이 올라올 때 그걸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네, 늘 그걸 굴복시키고, 그죠? 그렇게 한다는 뜻이죠. 네. 그래서 빛대로 살고자 하는 경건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더욱 큰 빛을 주셔요.
그래서 받은 바 빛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그 빛이 점점 어두워져요. 우리 증언에 보면 마지막 시대의 교회가 또 세상도 그렇지만 교회가 뭐 어떻다고 표현을 하고 있는가 하면 총담같이 교회가 어둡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총담같이 어두워졌다는 얘기는 뭐 교회 뭐 우리잖아요. 그죠? 우리 사람이잖아요. 왜 어두워졌을까요? 우리 마음이. 빛은 많이 받았는데 빛대로 살지 않아서 그래요. 네, 실천적인 신앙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진다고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참으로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떨까요? 너무 사랑스럽겠죠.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하나님 보시기에. 이방인인데 어떻게 이렇게 경건하게 받은 빛대로 실천하며 사는지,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가는지. 그래서 천사가 왔습니다. 아마 기도하는 중에 왔을 것 같아요. 신의 임재를 느꼈습니다. 깜짝 놀라가지고 보니까 누가 왔어요? 천사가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완전히 가지고 우리에게 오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그 빛을 견디지 못해요. 그러면 천사가 자기 영광의 빛을 다 가지고 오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laughs> 죽습니다. 천사의 영광으로도요, 우리 못 살아요. 죽어요. 예수님께서 무덤에 들어가셨을 때 로마 군대가 다 그걸 뭐 하고 있었어요? 지키고 있었어요. 근데 천사가 내려왔죠. 근데 로마 군인들이 어떻게 됐죠? 죽은 것 같이 엎드려져 버렸습니다. 죽은 것 같이 돼버렸어요. 근데 천사가 자기 영광을 다 가지고 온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가리고 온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로마의 군인들이 죽은 것 같이 엎드려졌다 그랬습니다. 아마 이때도 이 천사가 많이 자기 영광을 가리고 온 것 같아요. 그죠? 자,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기도와 또 뭐가요? 너의 구제가. 선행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분명히 할 것은 이 고넬료는 많은 기도와 많은 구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자기의 의로 삼지 않았음이 분명합니다. 자기 자랑으로 삼지 않았음이 분명해요. 그죠? 만약 이 고넬료가 이것을 자기 의로 삼았다면 하나님 앞에 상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면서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하면 사람을 어디에 보내요? 욥바에. 아까 우리 가이사랴 빌립보가 어디 있는지 우리 봤잖아요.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라고 명을 내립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진리를 향한 갈망을 가진 진실한 탐구자를 찾으셔요. 그리고 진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뭘 시켜요? 연결을 시켜줘요. 그리고 빛을 찾고 있는 사람들을 빛을 가진 사람을 통해 발견하게 하셔요. 천사를 통해서 하시는 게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요? 사람을 통해서 그렇게 하십니다. 이런 게 전도죠. 전도의 하나의 방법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우리 사도행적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진리를 찾는 고넬료와 진리의 빛을 가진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연결을 시켜줘요. 네. 자, 그런데 천사는 지금 고넬료한테 가서 욥바에 베드로를 청하라 이렇게 명을 내렸는데 욥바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베드로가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본 것 같습니다. 무슨 환상을 봤냐면 네 귀퉁이를 맨 보자기가 땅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거기에 돼지, 저기 보니까 코끼리도 있네요. 코끼리, 뱀, 원숭이도 있는 것 같고, 뭐 독수리. 저거 먹어요, 못 먹어요? 못 먹는 그런 짐승들이 가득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뭐라고 음성이 들리냐면 잡아 먹어라 이렇게. 근데 베드로가 나 이거 절대 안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랬습니다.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또 내려와요. 잡아 먹어라. 저 이거 못 먹습니다. 저는 이거 안 먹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하늘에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왜 속되다고 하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어떤 개신교인들은요 이걸 보고 봐라, 다 먹으라 그랬다. 뭐 돼지고기 먹으면 어떠냐? 뭐 다 먹으면 되지. 뭐 뱀도 잡아먹고 개구리도 잡아먹고 다 먹으면 되지. 하나님께서 다 깨끗하게 하셨다. 이렇게 <laughs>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 환상을 보이신 뜻은 돼지고기 먹으라는 뜻이 아니고 뱀도 잡아먹으라는 뜻이 아니고 지금 저기에 나오는 저 돼지 이런 게 다 뭐예요? 뭘 표상하는 거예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이방인을 말하는 거예요. 왜 이방인을 표상하는가 하면 유대인들이 보기에 이방인들은 다 뭐예요? 부정한 사람들. 예, 다 부정한 사람. 속되고 부정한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또 내려오는 거예요. 세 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러는 차에 누가 왔는가 하면 가이사랴에서 고넬료가 보낸 종들이 베드로를 찾아온 거예요. 아, 우리 주인 고넬료가 당신을 청하여 말씀을 듣기로 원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 베드로가 뭘 알았는가 하면, 아, 왜 이 환상이 보였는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6명의 형제와 함께 가이사랴로 출발합니다. 복음의 형제를 말하는 거겠죠. 6명의 형제와 함께 가이사랴로 이제 딱 출발합니다. 근데 유대인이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이 당시에는 금지된 사항이었어요. 유대인이 이방인과 교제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이방인에게로 가면 유대인들이 그걸 알까요, 모를까요? 알고 유대인 베드로를 불러가지고 너 왜 이방인 집에 갔느냐라고 이제 막 큰일 날 소지가 있기 때문에 6 형제와 같이 간 거예요. 증인들이. 예. 자, 그리고 나서 진짜 유대인들에게 소환됐어요, 베드로가. 이 일 있고 난 다음에. 그래서 베드로가 그 유대인들에게 뭘 말하는가 하면 자신이 계시받은 거, 그 보자기에 내려왔던 거, 그 다음에 이방인 내려고 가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고넬료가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내려왔던 거 다 이야기하고, 고넬료가 자신들을 자기에게 보내서 종들을 보내서 자기를 청했던 거 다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를 부르도록 천사가 나타났던 고넬료의 환상, 예, 그 했고, 고넬료와의 회견의 내용들을 상세히 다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녹색 글씨 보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 성령을 받았거든요. 그때 주신 선물을 저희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이렇게 베드로가 딱 얘기했더니까 이 베드로의 설명을 들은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뭐예요? 잠잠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가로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지혜가 무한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에게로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데 이 유대인들의 편견을 깨기 위해서 이 방법을 사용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와 섭리, 이방인에게도 이 사건을 통해서 복음의 문이 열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베드로가 저기 하얀 옷 입은 인자하게 생긴 사람이 고넬료라고 그린 것 같고, 요 앞에 있는 사람은 베드로고 그 일행 6명이 같이 지금 온 그림을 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사람들은 다 고넬료의 뭐예요? 가족들, 가솔들을 지금 다 모아놓고 지금 말씀을 듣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냈는데 오셨으니 잘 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뭐하고자 하여? 듣고자 하여. 참 여기서 고넬료의 그 어떤 인품, 어떤 경건 이게 드러나는데요. 우리가 다 누구 앞에 있나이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참, 말씀을 듣는 이 겸비한 자세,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그냥 두실 리가 없는 거예요. 겸비한 사람. 말씀을 갈급해하고 진리를 탐구하고 진리의 구도자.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 이방인이. 네. 베드로가 전한 복음은, 베드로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님의 생애, 그분의 이적들, 그분이 배반당하신 거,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 그분이 부활하신 거, 승천하신 거, 그 다음에 하늘에서 행하시는 사업에 대해서 고넬료에게 말씀을 전했다. 이렇게 사도행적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는 정말 이 복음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지금 하늘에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도 베드로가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늘 성소에서 봉사하시는 거. 네. 사도행전에 보면 저번에 제가 두 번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세 번 성령 강림이 오늘 보니까 세 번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오순절 성령 강림, 저건 다 우리가 알잖아요. 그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두 번째, 제가 한번 설교했잖아요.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 하면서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고친 그 사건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이 옥에 갇혀요. 그 다음에 석방된 다음에 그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거기 성령이 임합니다. 땅이 막 진동해버려요. 그리고 베드로가 가이사랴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설교할 때 그때 성령이 온 식구들한테 다 이렇게 임해버립니다. 이때도 성령이 임해요. 네. 자, 베드로는 자신이 경험하고 알고 있는 이 복음을 고넬료에게 증거할 때에 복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됐다, 이렇게 사도행적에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남에게 이 복음을 뭐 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남에게 가르치면 내가 되게 많이 배워요. 가장 많이 배우는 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리에 대한 열심으로 심령이 타오르는 베드로. 근데 복음을 전하는데 성령이 그냥 내려버렸습니다. 온 회중에게. 그래서 설교가 중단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 위해 성령이 임해버렸습니다. 고넬료의 경건, 그의 복음 감화력으로 온 가족이 다 구원을 얻습니다. 고넬료 한 사람의 경건 때문에 그 온 가족들이 다 구원받아요. 성령이 다 임해버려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그 영향력, 한 사람이 복음을 알고 경건하게 살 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감화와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참 우리가 이런 걸 들을 때 제 자신부터도 참 두려워요. 그죠? 참 내 말 한마디 잘못하는 거, 나의 영향력 하나 잘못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나타낸 것 때문에 복음의 문이 막히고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했던 어떤 표정이나 또는 잘못된 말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 사람이 구원을 못 받게 되면 그 핏값을 하나님께서 나에게서 찾아요. 정말 두렵습니다.
진리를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진리에 대해서 빛을 받는 대로 그것을 실천하는 삶이 가져오는 위대한 능력을 우리는 고넬료의 가족들을 통해서 또 보게 됩니다. 자, 정말 대단해요. 네. 한 사람이 이렇게 한 가족들을 다 구원하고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베드로가 배고파한 것은 육신의 음식만이 아니었고 베드로는 지붕에서 욥바 성과 인근의 촌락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동포들의 구원을 갈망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에 관한 예언들을 성경에서 찾아내어 그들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열렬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 이게 전도의 정신 아니겠어요? 이게 진짜 전도의 정신이에요. 이런 게 없으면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갈망과 이런 열렬한 소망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그가 그의 마음속에 이 예수님의 심장을 나누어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고넬료와 베드로의 이 만나서 복음의 빛을 나누는 이 사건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느끼게 되는가 하면 대체 구원이라고 하는 게 뭐냐? 구원받는다는 게 뭐냐 이거예요. 이런 경건한 실천적인 삶이 따라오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베드로와 같이 이런 또 갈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죠? 이런 갈망. 그러니까 욥바 지붕에서 이렇게 그 성읍이 이렇게 보일 거 아니에요. 저 사람들 다 구원받아야 될 텐데 하는 그 갈망, 그 불이 일어나는 그 갈망, 그런 거. 그래서 거듭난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일어나는 그 갈망이 자기가 받은 그 복음을 나누어 주고 싶은 그 갈망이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그게 거듭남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고넬료 같은 사람에게 복음의 빛을 주셔서 또 뭘 만들어가요? 베드로 같은 사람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진리의 빛을 받았으니까 자기가 뭐 하고 싶은 거예요? 그걸 또 나누고 싶은 거죠. 이미 고넬료는 자기 가족들에게 그러한 삶을 살고 있었죠. 고넬료와 가족들이 어떻게 성령을 받았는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신을 부인하는 고넬료의 그 자선의 삶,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생애, 그죠? 온 가족과 이웃에게 끼치는 복음의 감화력. 지금 고넬료를 통해서 우리가 이거 보잖아요. 그다음에 진리의 말씀에 대해 탐구하는 구도자의 자세. 이게 다 고넬료의 삶 가운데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복종시키고 감화력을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끼치고 말씀을 탐구하고자 하는, 더 깊이 알고자 하는 구도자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 우리가 이렇게 좀 따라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말씀을 대할 때에 어떤 마음 자세를 가져요? 참 겸비한 마음. 베드로가 오니까요, 고넬료가 어떻게 한 줄 아세요? 넓적 엎드려서 절을 했습니다.
완전히 엎드려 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나한테 절하지 말라고. 나는 사람이라고. 나한테 절하는 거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자세로 복음을 들어야. 자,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자 고넬료는 베드로에게 보통 방문객에게 하듯 하지 않고 하늘의 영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보내신 자로 대접하였다. 네. 저는 이제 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아, 진짜 고넬료라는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경건의 삶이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저는 또 다시 또 보게 됐습니다. 영혼의 구원을 갈망하는 열렬한 베드로의 마음, 구주의 복음에 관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주고자 하는 갈망, 이건 베드로에게 있었잖아요. 또 받은 바 빛에 대한 순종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솔한 삶을 살아가는 고넬료, 진리에 대한 진실된 갈망을 가진 고넬료. 이 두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셔가지고, 그죠? 이게 성령의 역사를 이루는 도구가 되는 사람들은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죠? 하늘 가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고넬료와 베드로의 아름다운 만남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그리스도인이 무엇인가, 전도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우리가 가지고 정말 고넬료와 베드로 같은 경건한 삶과 갈망을 가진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칩니다.